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한방통신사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. 이상일 용인특례시장은 6일 저녁 처인구 유방동 페이지 웨딩홀에서 열린 2024년 용인특례시 장애인 체육인의 밤 행사에 참석해 장애인 체육인 등 관계자들을 격려했습니다. 용인시 장애인체육회 주관으로 열린 이날 행사에는 용인시 장애인체육회 임직원들을 비롯해 종목 단체장, 지도자, 선수 등 170명이 참석했습니다. 이 시장은 올 한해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의 큰 활약과 활동이 우리 용인시의 이미지를 높이고 장애인 체육 발전에 크게 기여했다고 생각한다며 이 자리에 계신 분들께 진심으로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전한다고 말했습니다. 이날 행사에서 장애인 체육 발전과 건강 증진을 위해 헌신한 김기석 용인시 장애인체육회 부회장 등 20명이 시장 표창과 시의회 의장 표창을 받았습니다. 용인시 위드봉사단, 용인시 여성골프연합회, 신옥순 드림어너택 주식회사 대표도 각각의 후원금과 장학금을 전달했습니다. 지금까지 한방통신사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.